짠! 안녕을 하려고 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생각하는 거 의미가 없다.
이 시간대에 이거 혹은 이거. 오, 자, 우라! 예쁜데. 근데 밥만 먹을 맛. 맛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성아입니다. 눈을 뜰 수가 없네요. 어제 좀 늦게까지 굶지마를 달렸더니 여튼 방금 손에 들고 있던 거 약국에서 피로회복제를 하나 사봤어요. 얘는 처음 먹어보긴 하는데 새벽까지 게임하고 아침부터 피로회복제 먹고 시작하는 하루 되게 유익하고 좋고 어른 같고 그쵸? <laughs> 그리고 지금 저는 짠! 지금 묶인 부분까지가 다 뿌리인 건데 이 정도면 뿌리 아니고 머리죠. 오늘 드디어 요 뿌리랑 안녕을 하려고 합니다. 사실 진작 했어야 됐거든요. 올해 들어오면서 일도 이것저것 있고 너무 바빠가지고 시기를 한참 놓쳤어요. 한참. 베이글 사갈까? 베이글이랑 크림치즈가 전남친 조합이 있길래 크림치즈에 블루베리 잼이 맛있잖아요. 그렇게 해서 한번 사봤어요. 어디까지 얘기했죠? <laughs> 제가 게임을 잘 시작을 안 하려고 하는 게 한번 코드가 맞으면은 그냥 진짜 쭉 내달리거든요. 어제도 3시 반 넘어서까지 피치풀 멤버들이랑 진짜 오랜만에 내달려가지고 커피도 사야겠어요. 카페. 오늘도 머리 무슨 색으로 해야지 같은 거 하나도 생각 안 하고 있고요. 우준쌤이랑 얘기하다 보면 뭔가 번뜩이는 컬러가 있을 것이다. 굳게 믿으며 뇌에 힘 빼고 가겠습니다. 일단 뿌리만 좀 깔끔하게 싹 사라져도 만족도가 좀 남다를 것 같아요. 커피 먹고 싶을 때 주변을 둘러보면 메가가 있을지. 테이크아웃 됐어요. 시더. 어이구 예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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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잘 지냈죠? 아이고. 응? 이거 아닌데, 시도가 아닌데. <laughs>
아, 요새 깜빡이 없이 올라온다니까?
시도가 아닌데. 코인사.
예전에 올라오라고 사인해서 올라왔잖아요.
아이고 귀여워.
요새 깜빡이 없어요.
<laughs>
<laughs> 무작정 올라와.
시도야? 나 팔 한 번만 뻗을게. 쌤이 접시를. <laughs>
보통 우리가 이제 베이스 색을 하고 이제 포인트를 넣잖아요. 베이지보다는 애쉬가 더 이쁘긴 하더라고. 봄이니까 애쉬에다가 이제 핑크 포인트를 넣는데 포인트를 이런 식으로 넣는 거지.
아주 멋져요.
근데 자기 아침 안 먹은 거죠? 딴 거 더 먹을래요?
딴 거?
Clam chowder 참고로 추천해요. 그거 조개살 해갖고 한 건데 엄청 맛있거든요.
요거 New England clam chowder?
응.
좋아, 그럼 추천하는 걸로.
어우, 맛있죠.
역시 영어를 달래주는데.
우와. 아, 되게 잘 먹.
이제 잠 온다.
그러니까 큰일 났어.
모든 게 저의 계획이죠.
재우려고. 그리고 쌤도 졸면서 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저 뒤에 시도가 숨을 자리가 있어요?
네.
어디서 아드득 아드득 소리만 딱.
원래 만들려고 한 건 아닌데.
하다 보니까 숨숨 공간이 됐어.
나의 모든 이제 인테리어를 하다 보니까
손 가는 대로 하다 보니.
살면서 얻은 교훈이 있으면 무조건 던져라.
던져라.
생각하는 의미가 없다.
아.
던지면은 답이 나온다.
근데 생각이 약간 행동을 굼뜨게 하는 건 맞는 것 같아.
응, 맞아요. 저희도 생각 많이 하는 편 아니에요.
그래서 문제야 나는. <laughs> 시기 잘 맞춰서 오는 게 더 편해요? 할 때?
아, 그게 머리가 안 끊어지죠. 머리가 일정하게 자라는 게 아니라 이제 자라가 잘 안 자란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게 발코드가 생기거든요. 그러니까 아무리 맞춰 보려고 해도 이제 오버랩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게 예전에는 이걸 나의 아픔처럼 느꼈는데 지금은 이제 뭐 본인 머리 그러니까 머리 하러 오면서도 약간 눈치 보는 거 보이게 하는 것 같아갖고.
아. <laughs> 사실은 나의 아픔이지. <laughs> 아. 근데 미용실 가서 혼났어요 이런 거 워낙 많이들 얘기하니까.
나도 그거 보고 약간 생각 많이 했거든요.
오늘 쌤은 혼내는 타입은 아니지 않아?
근데 나는 아니라고 하지만 이제 또 그 입장이 있을 수 있으니까 차라리 거기에 대해서 이제 뭐 언급 안 한 게 낫다 그런 생각을 한 거죠.
그렇게 느낄 수도 있으니까.
게임 이쁘네요. 캐릭터가.
피크민. 걸으면서 하는 거. 증강현실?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음.
예를 들어서 이 레드로드 시계탑? 이거 실제로 있는 거잖아. 요 앞에.
있죠. 맞네. 아, 약간 이제 포켓몬 그건 느낌이네요.
약간 이런 식. 이거 포켓몬고랑 같은 거예요. 포켓몬고에서 사람들이 등록해놓은 포켓스탑을 이 게임 있어. 근데 그거 있다? 포켓몬고 하는 놈들은, 놈들이라고 하면 안 되는데, 거의 남자분들이 많아서 남자분들이 사진을 잘 못 찍는 분들이 많잖아요.
음, 음, 그렇지.
이게 포켓스탑을 유저가 등록할 수 있거든? 이 포켓몬고 플레이어 놈들이 사진을 너무 못 찍어놓은 거야.
음, 음.
수평도 안 맞고 그 사람들이 찍어놓은 사진 위에서 내 피크민이 가서 포즈도 취하고 막 그런단 말이야.
아,
근데 그 배경 사진이 너무 안 예쁜 거야. <laughs> 실제로 되게 예쁜 곳인데 사진을 너무 못 찍어놔가지고. 진짜 못 찍는 사람 중에 손가락이 자기 렌즈를 살짝 가려가지고 너무 못 나와 이런 거 알아요?
아, 아,
바로 앞에 거울 있어가지고 사진을 찍는 당신 모습이 보이는데요 약간 이런 것도 다 등록해놓고.
아,
나 대학에 약간 그런 거 수업 좀 들어줬으면 좋겠어.
아니야.
교양으로.
수업이랑 상관없어. 수업 들어도, 음, 그거는 백날 고쳐도 안 될걸.
아 진짜? 근데 수평만 조금 맞춰줘도 너무 예쁜 사진 나올 것 같은데 그걸 안 맞춰주더라고.
그러니까 격자무늬만 켜도 퀄리티가 다른데 렌즈만 닦아도 퀄리티가 다른데 그러니까 이제 마무리 가능하다는 거지.
그쵸, 그쵸, 그쵸. 그치. 응.
극제 같은 경우는 자기 계획대로 안 되잖아요. 거의 엄청 그거 하잖아.
응. 아.
나는 그렇지는 않거든.
근데 저도 계획 짤 때 이게 흐트러지면 안 돼 보다는 선택지를 늘려놓는 타입으로 하긴 해요.
음. 어, 맞아. 어, 맞아.
이 시간대에 이거 혹은 이거 혹은 이거 약간 이런 식.
맞아. 저도 그냥 무의미하게 시간 보내는 게 싫어요.
무의미하게 시간을 보낼 거면 진짜로 그날은 내가 무의미해야지, 나 생산적인 일 안 해야지, 나 오늘 멍 때리는 날이다 하고 정해놓은 날이어야 돼.
맞아, 맞아. 어, 근데 잘 빠졌는데? 잘 빠진 것 같지 않아요?
그냥 봐도 잘 빠졌어.
음. 우와.
너무 잘해.
샴푸할까요?
네. 아. 오. 우와.
예.
다음 주부터 확 따뜻해졌네.
그러니까 그때는 좀 낫잖아.
눈물샘이 약간씩 약해져?
그러니까 많이 느슨해진 것 같아. 저희 영화 보면서 운 적 없어요?
감정을 직접적으로 건드리는 계열의 영화를 별로 안 좋아해요.
약간 그런 걸 두려워하는 거 아니야? 자기의 그 감정 표출을.
아, 그런 것도 별로 안 좋아하기도 하고, 뭐라 그래야 되지? 요 앞에서 감독님이랑 배우들이 자, 울어! 약간 이런 <laughs> 느낌이 들어가지고.
그때 울어줘야지.
게다가 영화라는 게 그게 훨씬 더 잘 스며드는 것 같아.
오, 그렇죠. 왜냐면 이제 분위기랑 근데 그게 빌드업을 치잖아.
그러니까 빌드업 있고 분위기 있고 BGM 있고 영화 있고 연기 있고 좀 후유증이 오래 갈 때가 있어서.
음,
근데 그게 한 번에 끝나고 나 시원했다 하면 좋은데 그게 한 번 인상 깊게 박히잖아?
진짜.
그럼 막 꿈에서 나오고 그런다니까요. 나는 한 번만 딱 울고 잊어버리고 싶은데 그게 문득문득 생각나면서 문득문득 슬퍼지는 약간 그런.
그런 건 아직 해결하지 못한 이제 뭔가 문제이기 때문에.
<laughs> 네.
샴푸 할까요? 먹어보고 싶어갖고.
응.
그렇죠.
일이 들어왔어. 열심히 해야지.
제 머리 가볍게 해볼게요.
시도가 나 좀 갔다가 와도 될까, 시도야? 갑니다. 시도님 갑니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저 최근에 드라이 하나 샀거든요. 한번 바람 느껴봐요.
바람을 느껴봐. 와.
머리 어떻게 자르고 싶어요? 알았어요. 알았어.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머리카락 떨어져요?
네.
알아서 피해요.
<laughs>
그래도 앞머리 살짝 있는 게 낫겠죠? 어? 이것도 괜찮은데? 이것도 괜찮은데? 아무 생각 없죠?
<laughs>
근데 중요한 거는 본인이 이렇게 못한다는 거잖아.
그치. <laughs> 이게 오늘이 마지막일 수도 있어.
처음이자 마지막. 웨이브 다 어디 갔지? <laughs> 앞머리 볼륨 더 해야지.
이게 이렇다니까? 한 다음에 싹 돌아서면 없어져 있어. 나왔어. 완전 어두워졌어요. 머리 보일까요? 날이 어두워져서? 예쁜데. 그냥 들어갈까 밥을 먹고 들어갈까 고민하고 있어요. 와, 밖에서 혼술은 제가 잘 안 하거든요? 근데 밥만 먹을 만한 데가 안 보이네. 아하, 뭐 샐러드, 포케, 국수 이런 집은 있는데 저 안 끌리는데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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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그래도 여기는 밥집 모여있는 거리 같아요. 돈가스 먹으러 왔어요. 이오카츠 25겹 통수제 돈가스래요. 원래 머리도 했겠다 시간 맞으면 친구랑 저녁을 먹으려고 했는데 끝나는 시간이 살짝 어긋나가지고 혼밥이 됐어요. 쌤이 볼륨이랑 잡아주셨었는데 <laughs> 제 머리가 워낙 근데 세팅이 빨리 풀리는 머리라서. 근데 색깔은 예쁘죠? 이번에도 자아를 두고 갔는데 잘해주셨어. 후추 돈가스. 맛있겠다.
되게 담백한 느낌이에요, 고기가. 제가 돈가스에 비계 섞인 걸 별로 안 좋아하는데 그런 돈가스가 고급이라고는 하는데 저는 취향이 안 맞더라고요. 이런 담백한 맛이 더 좋아요.
후추 향 살릴 거면 아무것도 안 찍거나 소금만 살짝 찍는 게 맛있어.